어, 이제 바로 나옵니다. 해머 던지기 아, 선수권 남자 결승 경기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해머 던지기는요.
네.
어, 우리가 그 해머 던지는 선수들 헤라클레스라고 <laughs> 이야기합니다.
<laughs> 네, 헤라클레스 이름이 어울리네요.
어? 자, 저 지금의 저 해머에 달려있는 무게가요, 고기로 이야기하면은 열두 근입니다.
네.
그러니까 칠 점 이육 킬로그램를 저 일 미터 조금 넘는 줄을 달아가지고 그 원심력 회전력으로 해서 던지는 경기거든요.
아, 열두 근. 네. 네. 네.
네, 이제 뭐 우리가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아주 걸쭉한 스타가 있죠. 우리나라 그 해머 던지기. 어, 제가 그 지난해 전국체전 때 방송할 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해머 던지기에 한국 신기록을 열세 번을 세운 이윤철 선수가 있어요.
네.
응? 아시아 육상 선수권대회 은메달리스트거든요.
네.
이 이윤철 선수 던지는 모습 보면 또 깜짝 놀, 입이 또 벌어질 겁니다.
예. 음성군청 이윤철 선수. 자, 방금 전에는 이 과천시청의 장상진 선수가 경기를 어, 펼쳤습니다. 자, 이제 어, 목포시청의 윤승찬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윤승찬 선수의 최고 기록이 육십이 미터 십사거든요.
예.
육십이 미터 십사. 저 김영래 감독이 지도하고 지금 보이는 선수가 <laughs> 이, 이윤철 선수입니다.
아, 이 뭐 체격부터 다른데요? 네.
지금 일화가 있어요.
저는 외국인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일화가 이윤철 선수가 어, 전북 체육고등학교에 진학을 할 때 원래 그 카누 선수로 이렇게 그 특기자 입학을 하는데 이 엉덩이가 카누에 끼어서 들어가지를 않는답니다.
네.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이윤철 선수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해머 던지기로 종목을 변경을 했죠.
네. 아, 체격이 이 장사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자,
예. 이윤철, 음성군청의 이윤철 준비합니다. 이윤철! 아, 여기서 지금 살짝 맞았는데 어, 많이 나갔어요. 마지막에 본인은 조금 아쉽다는 표정은 잠시 비쳤었는데.
네, 한국 기록 보유자죠.
네.
이윤철 선수 최고 기록은 칠십삼 미터 칠십칠인데 지금 그 그물을 좀 맞았거든요.
네.
그래서 육십팔 미터에서 기록에 좀 손해가 봤는데 이윤철 선수가 제가 볼 때는 기네스북에 올라가도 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천이 년부터 지난해까지 십팔 년 연속 전국체전 금메달리스트예요.
예. 네. 네.
십팔 년 동안에 금메달을 <laughs> 계속 땄다는 거죠.
예. 십팔 년 동안 정말 대단합니다.
네.
자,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동아대학교의 김민종 선수 일 차 시기.
자, 일단은 좀 표정에서 볼 수 있듯이 그렇게 썩 만족스러운 기록은 아니었습니다.
네. 자, 해머를 멀리 던지려면은요, 이 해머 손잡이에서 손끝에서 걸어가지고 가급적인 원심력을 크게 하고, 또 멀리 나가려면 원심도 큰 중요하지만 두 번째는 스피드입니다.
네. 예.
빠른 스피드가 연결이 되어야만 멀리 던질 수가 있거든요.
예. 자, 이 해머 던지기에서는 뭐 힘만 또 세다고 좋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어떻게 또 힘을 쓰고 또 분배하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
스피드가, 스피드가 중요하죠.
네.
아, 지금 무게중심이 흐트러졌어요.
자, 군산대학교의 정민욱 선수의 일 차 시기 좀 흔들렸습니다.
네.
본인도 좀 던지고 나서 아쉽다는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오십 미터는 넘었고요.
자, 해머가,
육십 미터, 육십오 미터 정도 살짝 줍니다.
해머가 떨어지기 전에 서클에서 이탈을 하게 되면은 파울이 되거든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저 군산대학교의 선수는 지금 파울이 됐습니다.
아, 파울이 됐군요.
네.
자, 이 지름 이 점 일삼오 미터의 서클 안에서 턴을 하면서 해머를 던지는 선수들. 자, 이제 진도군청의 문선우 선수의 일 차 시기입니다. 자, 일 차 시기, 아, 조금은 오른쪽으로 해머가 떨어졌어요.
자, 우리가 그 요즘에 그 배구, 여자 배구 인기 좋잖아요.
네.
그 이재영, 이다영이라고 쌍둥이 그 배구 선수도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 그 국가대표 에이스로 활동하고 있는 이 이재영, 이다영 선수의 아버지가 이 이주영 감독이라고 지금 익산시청 감독을 하고 있는데, 이주영 감독이 이 해머 던지기 한국 신기록을 네 번이나 세웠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그 유전자를 받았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그 국가대표로서 크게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자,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왕지환 선수의 경기입니다. 어, 지금 좋았는데요. 왕지환. 어, 상당히 멀리 갔습니다.
네. 왕지훈 선수의 본인 최고 기록은 오십구 미터 십구인데요.
네.
과연 얼마가 나왔는가 한번 좀 볼까요?
자, 지금 오십칠 점 사구가 나왔습니다.
아, 본인 기록에 조금 못 미쳤죠.
예, 오십칠 점 사구 미터 왕지환. 자, 인천에서 온 왕지환 선수입니다. 무소속으로 이번 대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 해머 던지기는 아시아에서 올림픽 챔피언이 있죠.
네.
일본의 그 무로하시 고지라고, 어, 올림픽에서, 아테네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우리나라 그 이은철 선수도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은메달을 땄고요.
예.
그러니까 이은철 선수의 수준이 아시아에서 톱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과천시청의 장상진의 이 차 시기.
장상진 선수의 최고 기록은 육십육 미터 사십일입니다.
네.
자, 선 바로 바깥에 떨어졌는데요.
지난해 전국체전 이윤철 선수에 이어서 은메달리스트죠.
예.
네, 파울됐습니다.
자, 좀 장상지 선수 아쉽다는 표정.
본인이 기록이 안 나오면은요, 어, 본인이 기록이 안 나오면은 그냥 그 서클 밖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뭐 기록을 끝까지 잴 필요도 없고.
예.
음.
자, 이제 이어지는 선수는 윤승찬 선수입니다. 목포시청의 윤승찬.
빠르죠?
자, 다섯 번 회전을 했어요. 자, 지금 아, 지금은 라인 예, 바깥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서클 바깥으로 나갔죠. 유효 각도를 벗어났습니다.
예.
어, 목포시청 같은 경우에는 그 명조련사가 있죠. 이, 이 종목을 그 국가대표를 했던 김영래 감독이 선수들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유효, 무효 시기가 됐던 자, 윤승찬 선수고요. 자, 이제 다시 또 남자 해머 던지기에 대한민국의 <laughs> 이 장사 음성군청의 이윤철 선수가 나왔습니다.
<laughs> 참 한국체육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따고 지난해까지 열여덟 번 금메달은 아마 역사에 계속 남을 겁니다.
네. 네.
빠르죠?
자, 이윤철, 아, 멀리 갑니다. 상당히 높은 각도로 날아갑니다. 어, 멀리 떨어졌는데요.
조금, 조금 아쉬운 게 너무 각도가 너무 높았죠.
네. 네.
칠십 미터를 넘기지 못했어요.
예. 자, 본인도 좀 아쉽다는 표정인데요. 자, 이윤철 선수의 이 차 시기. 자, 뭐 일본 가까운 일본도 어, 해머 던지기에서 세계적인 무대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어, 대한민국도 이제 앞으로는 좀 해머 던지기 종목에서도 어, 이 세계 대회에서 세계 무대에서 금메달을 좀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자, 이윤철 선수가 이제 이 차 시기 경기를 어, 끝냈고요. 자, 일단 계속해서 해머 던지기가 필드에서 펼쳐지고 있고요.